오늘은 여성 골퍼분들을 위한 여성 풀세트 골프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용 골프클럽들은 부드럽고 가벼운 게 장점입니다. 일반 남성분들과 비교했을 때 손이 작기 때문에 잡는 그립도 좀 더 남성용들보다는 얇고 작아서 잡기 좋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도 차이가 나죠? 일반적으로 남성용 클럽들은 그냥 검고 진한 색깔들이 사용되는 반면에 여성용 클럽들은 화사하게 밝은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이제 골프를 시작하시는 여성 골퍼분들을 위해 여성 골프채 순위 1위에서 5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핑입니다. 핑 골프클럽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관용성 면에서 탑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핑 GLE 같은 경우 드래곤 터뷸레이터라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데 공기 저항을 줄여서 볼 스피드를 늘려주고 쉬운 정렬을 도와줍니다. 미국 스펙이지만 핑 GLE 클럽 같은 경우는 가볍게 나온 게 특징이며 아이언이 중공구조 기술로 쉽게 더 멀리 공을 보낼 수 있습니다. 4위는 다이와입니다. 다이와 LP421도 젝시오 못지않게 인기가 많은 클럽인데요. 연습장에 가보면 LP421 모델을 쓰는 여성 골퍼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젝시오 같은 경우 인기를 얻게 된 시기가 1, 2년 밖에 되지 않지만 다이와 LP421 클럽은 10년 넘게 꾸준히 많은 여성 골퍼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골프채입니다. 젝시오 LP421은 샤프트 탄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백스윙 때 샤프트가 크게 휘고 다운스윙 때는 샤프트가 빠르게 복원되어 편안하게 스윙을 할 수 있으면서도 비거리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3위는 야마하입니다. 야마하는 관용성이 뛰어난 클럽인데요. 관용성이 높을수록 미스 자세도 볼은 똑바로 잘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야마하 페이스는 볼을 터치 시 페이스가 유연하게 변형돼서 볼 스피드를 극대화로 끌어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는 있지만 근력이 조금 약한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클럽입니다. 2위는 테일러메이드입니다. 여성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테일러메이드는 젝시오만큼 인기가 많고 재고는 많이 없는 모델이라 구하기도 힘든 모델입니다. 심글로리 여성 클럽은 임팩트 시 헤드의 비틀림을 최소화하여 관용성과 폭발적인 비거리를 제공하니 많은 여성 골퍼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샤프트 역시 유명한 후지쿠라 스피더 모델로 많은 남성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샤프트로 여성 골퍼님들이 스윙 시 샤프트 특유의 복원력으로 더욱 더 비거리를 편하게 멀리 보내실 수 있는 골프채입니다. 1위는 젝시오입니다. 많은 여성 골퍼분들이 선호하시는 브랜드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골프 매장에 가서 예약을 해도 최소 3개월을 기다려야 하니 그 인기가 실감이 나는 골프채입니다. 젝시오 12 레이디스 풀세트는 액티브윙과 리바운드 프레임을 탑재한 젝시오 12 레이디스 전용 설계를 하여 편안한 스윙으로 최대 비거리를 실현시켜줍니다. 이외에도 캘러웨이 로그, 마제스티 마루망 SG, 요넥스 뉴 이존 GT 등 여러가지 브랜드에서 인기를 끌고 있기는 하나 젝시오 12 레이디스 클럽이 독보적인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왕 시작하시는 골프에서 클럽을 잘 선택하여 꼭 싱글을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